지금 몇 개 나왔어? 나 그래서 한국 좋아. 와.
와, 와.
Good morning, everyone. <laughs>
<laughs> 어디 가려고 이렇게 나갈 준비를 하는 거야?
모르겠어요. 일단 밥을 찾아야 되죠.
오늘 밥은 뭘 드실 건가요?
볼 것 같은데요.
아, 모르겠어요.
<laughs> 야, 빨리 한식이지.
스시 먹으러 가자.
스시? 나 그럼 화장 지울까?
왜?
힘이 안 나서.
어?
<laughs>
촬영을 안 하겠다는 뜻인가요?
네.
<laughs> 아니, 한식만 먹을 때 촬영할 거야?
<laughs> 네.
왜?
주말 점심 스시?
이 사람이 요즘 자꾸 한식을 먹고 나서부터 스시를 거부해요. 삼 주 전에 어땠어? 삼 주 전에.
<laughs> 왜요?
그래서 사에가 도쿄에 출장을 왔었거든요. 밤늦게 만나가지고 회전초밥 먹으러 갔는데 저만 혼자서 초밥을 먹고 나왔었잖아요.
저 생각만 먹고 나왔잖아.
네. 왜 이렇게 스시를 거부하는 거예요?
<laughs> 아니, 거부하는 거 아니고 뭔가 필이 안 온다?
<laughs>
필이 안 와요.
필이 안 와.
어, 어.
어, 원래 한국에서 맛있는 거 많이 먹기 전까지는 백엔 스시도 많이 먹으러 갔잖아.
응. 응. 그치.
요즘 왜 그러시는 거예요?
또 맛있는 거 이 입이가 알아줘가지고 필이 안 와요.
그럼 <laughs> 그러면은 오늘 스시를 삘이 오게 맛있게 먹을 수 있게 일식 같은 한식으로 데려가 줄게.
그런가? 응.
어때?
스시인데 한식이가 있었어? 내가 모르는 요리 맞지?
네. 가방을 매시는 걸 보니까 궁금하신가 봐요?
네네.
<laughs>
<laughs> 아, 오빠는 맨날 서프라이즈로 음식을 발표해주고.
맛있겠지? 기대되지?
산낙지 나오고 게장도 나오고 이거 메뉴 보니까 이제 의심은 없어.
어, 의심이 없어졌어?
그거 이 가게 느낌이랑.
일식이라기보다 한식 느낌이 나지.
맞아. 그래서 난 지금 설레요.
자기는 초장파입니까? 쌈장파입니까?
나는 회라면 초장이지. 나는 한국 사람이니까.
먹어본 사람이면 쌈장도 먹어봐야지.
고기 아니고 삼전은?
오, 쌈장도 찍어 먹어.
신기하다. 매콤해.
무서워? 산낙지가 나와서 쫄았습니다, 사에가. 자기 잘 먹을 수 있겠어? 괜찮겠어? 어, 꼭꼭 씹어 먹어야 돼.
조심해서 먹어야 돼.
왜, 왜?
혀, 혀 먹었어.
조심해. <laughs> 천천히 먹어, 천천히.
아니, 얘가 맛있었어.
아무리 맛있어서 그렇지 혀를 깨물면 어떡해.
맛있다. 여러분도 먹을 때 조심하세요, 그래요? 여러분 알겠다.
여러분들은 고수시니까.
지금 몇 개 나왔어?
반찬이 엄청 많지.
엄청 많아.
근데 더 많이 나오는 데도 있어, 한국에서.
나 그래서 한국 좋아.
그 의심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표정이 왜?
아니야, 아니야, 나 의심 못해. 맛있어 보인다. 초장이야. 막 먹겠습니다. 와, 그 설마 저기 살고 있었어? 아까까지?
어, 살고 있던 거를 잡아서 주는 거야.
그치?
쫄깃쫄깃해.
응.
맞지?
나 그거 느낀 정도야.
음.
진짜 맛있다. 삼 장 가겠습니다.
푹 찍어 먹어야 돼. 푹. 더 듬뿍.
우와.
초장이야, 쌈장이야?
삼 장이네.
쌈장이지.
바다의 고기 맛이 나.
오, 드디어 자기가 쌈장 맛을 알았구나. 여기 보이시나요? 외면당하고 있는 와사비. 일본인 자꾸 와사비는 와사비 반이야?
나 こういうの大好き. 맛있겠다.
<laughs> 맛있겠다 하면 뭐야?
오늘은 메인 매운탕. 예봐 예봐 예봐. 나 그물멍 하고 있어. 그물멍. 저기 빠져든다.
어, 빠져들어. 더 빠져들어봐.
저기 빠져든다고. 살려줘.
그 더 더 빠져들어봐.
야빠 아카이 국물 있어야 되는 거야. 이거 보니까 나 지금 행복해졌잖아.
국물맛부터 한번 봐볼래?
네. 한 번 또.
한 번만에 알 수 없는 맛인가 봐요. 아, 와, 와.
이제부터 시작이네 이거. <laughs> 와, 무가 진짜 아주 제대로인데? 이거 무땅이야, 무땅.
어때?
이걸로 저 진짜 최고의 마무리야.
속이 싹 풀리지?
아,
제가 잘 먹으니까 다음에 한국 가서도 데려가 가줄게.
진짜로 보여주세요.
본반 나중에 내가 보여줄게.
네. 배부릅니다. 배부릅니다.
<laughs> 저희가 지금 먹고 나서 한 이십 분 동안 고민을 하다가 나왔는데 지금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삼겹살을 구매하면 집으로 바로 돌아가야 되는 상황.
<laughs> 네. 맞아요. 맞아요. 그거냐 아니면 그냥 데이트 장소를 가서 노냐를 했는데 결국은 삼겹살 선택했습니다.
<laughs> 맞아요. 내일 점심에 삼겹살 먹을 수 있는 행복이 주말 데이트를 이겼다.
네, 내일까지 맛있는 거 먹을 수 있다.
맞아.
최고입니다. 가자. 어디야 내 삼겹살.
양산은 포기 못하는 사회장입니다.
네, 당신도 하셔야죠.
아, 저는 상남자여서.
아니야, 여기 일본이야. 봐봐. 아, 두고 아파 아파.
왜 아이돌을 봅니까?
궁금해서 어떻게 생겼는지. 당신 같은 내 아이돌이네요.
오, <laughs> 너무 인위적인 느낌이 나는데요?
호호호호. 그래서 삼겹살 사주신다고. 그러면 당신 내 아이돌이세요.
<laughs> 아, 삼겹살 사주면 내가 당신의 아이돌이 될 수 있나요?
호호호. 네.
그럼 많이 사줘야겠네?
네. 지금 당신 혹시 뜨거워서 이렇게 하시는 거죠?
아니요, 난 안 뜨거워요.
당신 이거 줄까요?
아니요? 나는 상남자.
아니야, 아빠.
제가 한국 제품 보고 바로 눈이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.
에, かわいい. 한국 마트야. 한국. 아메리카노 飲みたい.
<laughs> 당신 못 마시잖아요.
아니, 도전해야 마실 수 있게 되잖아?
오, 계속 도전해보는 거야?
저도 지금 어른이 계단 올라가는 중이에요.
<laughs> 어른의 계단을 올라가는 중이라네.
네.
어떻게 올라가는지 다시 보여줘. <laughs> 과감하게 지금 아메리카노 세 개씩 집는데,
오빠가 자꾸 안 된다 해요. 쿠폰 챙겼어요.
아, 쿠폰 잘 받고? <laughs> 그 표정은 뭐야? 잘하지라는 표정이야? 아, 비초비 맛있다 해서 궁금한데.
불집이 맛있는데 한국에서 이백오십 엔이에요.
<laughs> 너무 현실 보는데.
안 돼, 안 돼. 내가 좋아하는 과자 가격이 다 박하고 있어가지고 너무 비싸요.
비싸면 안 돼? 근데 나 지금 저거 너무 땡기는데. 참아?
아, 먹어도 돼.
아, 먹어도 돼? 살짝 눈치 주는 것 같은데. <laughs>
저기 어묵 같은 것도 사갈까? 나 어묵 사랑하는데.
어묵은 한국 가면 더 싸게 먹을 수 있어.
참아? <laughs>
<laughs> 참아. 아, 감자탕 먹을 수 있는데? 그, 그 냄, <laughs> 아니, 그 냄비가 없어. 감자탕이야, 삼겹살이야?
감자탕.
<laughs> 감자탕은 좀 시간 걸려.
아, 그래?
어.
내일 점심.
이제부터는 속도가 생명이다.
에, 집에 빨리 가야 돼.
달려, 달려! 신선한 삼겹살 지켜!
야, 양산하고 있는 때가 아니야.
그렇지. 양산도 안 쓰고 달려가는 경우는 정말 많이 급하다는 것 같네요.
<laughs>
<laughs> 삼겹살이 제일 중요하구나.
맞습니다. 내일 내가 오늘 나한테 감사하다 할 거야.
오, 데이트는 비록 멀리까지 못 갔지만,
아니, 우리 데이트가 중요한 거 아니잖아. 같이 있는 게 중요하다.
아, 그치, 그치. <laughs> 오, 이야, 명언인데? 멀리 가지 않아도 같이 있는 게 중요하다.
네.
<laughs> 여러분들도 이렇게 더운 날씨에는 멀리 가지 않더라도 옆에 있는 소중한 사람과 둘이 같이 있으면 그게 행복한 거다.
네. 어, 어, 맞아요. 안녕하세요. 아유, 감사합니다.
아오, 감사합니다.
구독자님을 만났어?
일본에서?
어.
나 예뻤나?
<laughs> 구독자님 만나고 외모 체크!
아, 나만 했는데? 급해가지고.
삼겹살 들고 급하게 집에 가다가 <laughs> 마주친 구독자님. 이런 상황인 걸 아시면 얼마나 재밌어 하실까?
그러니까. 이모 괜찮았어요?
괜찮았던 것 같아.
아쉬워 나왔던 것 같아. 어, 이거 언박싱 같이 함께 해서 마무리할까요, 여러분?
아니 아니 여러분들은 저거 안 궁금하실 거야.
아, 음. 저는 좀 먼저하게 생, 이렇게 생긴 거 좋아해요.
<laughs>
조금 여기 있는 이렇게 생긴.
어. 그래서 절 좋아하시는 건가? <laughs>
맞아요. <laughs> 짠!
어때? 자기 좋아하는.
어, <laughs> 이상한 거 나왔어요.
<laughs> 자기 착하게 살았어야지.
탁 때래. 탁 대.
딱 대는 어떤 의미냐면 때리기 전에 딱 대 해서 땅 때릴 때 하는 거야.
아, 그래서 얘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?
어, 어.
너 다 떼.
어.
자, 여러분. 일본 주도 여러분 다 뗍니다.
왜? 그건 무슨 의미야? <laughs> 여러분을 때리면 어떡해?
이거 행복, 행복 붙여주세요, 편집자님. 행복?
아, 행복 딱 대.
행복 다 뗍니다.
오, 딱 대. 딱 대.
<laughs>